<목소리> 아, 아이, 잘한다. 잘한다. Uh, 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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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침착해, 침착해. 좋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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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
갔어! 갈다 3루 하나 3루 3루 가야 돼. 가야 돼. 빨리 돌아 빨리 돌아대대대 야, 니나이 네 가면은 3루 쪽으로. 3루 쪽 볼이 상 아. 야, 야, 어느가 섰다동훈 먼저 앉아. 어! 가가 그래 어? 어! 가, 가. 야, 슬라이딩해서. 어. 아, пробu... 아야 도호산에. 아, 도호세상사 야. 아, <웃음> <좋았던> <웃음> 야, 야, 작전 통일자. 언제 알아가 지 말아. 둘다달려 지금. 선글라스 끼고 있으니까.

아이 좋아 w I k 좋아 좋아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